집에서 계속 기절해서 자다가 지금 밤이에요. 냉장고도 비어있고 해서 H마트에서 장을 보고 왔고요. 오늘 낮에 하루 종일 잤기 때문에 오늘 금요일 밤인데 아마 이번 주말도 밤낮이 바뀌면서 시간을 보내지 않을까. 군것질 할 것도 사왔어요. 제가 올라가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다시 월요일이라 출근했고요. 점심 먹으러 잠깐 나왔어요. 일단 배고픈 점심을 먼저 먹겠습니다. 양념갈비를 해 먹을 거거든요. 양념 재워가지고. 집에 간장이 없어서 간장 사야 되는데 중국 간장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약간 갈비 양념으로 된 거 사도 좋은데 한국 간장이 없어서 아마 H마트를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똑같은 간장 같지만 한국 거 써야 될 것 같은데. 갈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해본 적이 없는데 레시피 티엔티에서 Angus beef short rib이라는 거를 샀어. 오백 그램 정도를 샀거든? 여기에 간장 베이스로 양념해서 재워서 구워 먹으려고 해. 양념 뭐 넣어야 되는지 알려줘.
앵거스 beef short rib의 간장 베이스로 양념하려면 간장이나 올리고당, 다진 마늘, 다진 생강, 참기름, 후추 정도를 기본으로 넣으면 좋아. 여기에 약간의 맛술이나 배즙을 추가하면 고기가 더 부드럽고 풍미가 깊어질 거야. 충분히 재워뒀다가 구우면 정말 맛있을 거야.
고기에 핏물을 빼야 되지 않을까?
맞아. 고기를 요리하기 전에 핏물을 빼면 잡내도 줄고 맛이 더 깔끔해지지. 찬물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담가두면 핏물이 빠질 거야. 중간에 물도 한두 번 갈아주면 더 좋고, 그 다음에 양념하면 맛이 훨씬 잘 배일 거야.
핏물 안 빼고 그냥 물에 한번 두세 번 씻으면 안 되나?
물에 두세 번 정도 헹구는 것도 괜찮아. 그래도 핏물을 완전히 빼는 것보다는 잡내가 조금 남을 수 있긴 해. 시간이 없을 땐 헹궈서 바로 양념해도 큰 문제는 없을 거야. 대신 양념할 때 조금 더 신경 써주면 맛있게 구워질 거야.
마늘을 몇 개 정도 넣어야 될까?
마늘은 한 두세 쪽 정도 다져서 넣으면 적당할 것 같아. 마늘 향이 너무 강하지 않으면서도 고기의 풍미를 살려주니까 그 정도면 딱 좋을 거야.
두세 쪽만 넣으라고?
물론 아, 마늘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괜찮아요. 두세 쪽은 기본이고 더 풍부한 맛을 원하시면 네다섯 쪽 정도 넣어도 좋아요. 마늘은 고기랑 정말 잘 어울리니까
내가 깐 마늘을 사왔거든? 근데 이거 다 또 물에 씻어야 되나?
깐 마늘이라면 따로 씻지 않고 바로 쓰셔도 돼요. 이미 손질된 상태라 그냥 다져서 양념에 넣으시면 편하고 좋아요. 바로 양념 시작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근데 나 다진 마늘 아니고 이거 통마늘인데 어떻게 해야 돼?
아, 통마늘이라면 그냥 칼로 다져서 쓰시면 돼요. 마늘을 잘게 다지면 양념에 골고루 섞이고 맛도 더 잘 배니까 조금만 손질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 말은 막 다지란 얘기지?
네, 맞아요. 통마늘을 그냥 잘게 다져서 넣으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 양념도 잘 배고 맛도 풍부해질 거예요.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생강을 꼭 넣어야 되나?
생강은 꼭 필수는 아니지만 넣으면 잡내를 잡아주고 풍미가 더 좋아져요. 만약 생강 맛을 좋아하신다면 조금 넣어보는 것도 괜찮고 없으면 생략해도 큰 문제는 없어요.
다음 뭐라고?
좋아요. 이제 간장, 설탕이나 올리고당, 참기름, 그리고 후추를 준비해서 같이 섞어주면 돼요. 모든 재료를 잘 섞어서 고기에 골고루 발라주고 한 시간 정도 재워두면 양념이 잘 배일 거예요. 이제 거의 다 왔네요.
간장 얼마나 넣어야 돼?
고기 오백 그램 정도면 간장은 대략 세네 큰술 정도 넣으면 적당할 것 같아요. 간장량은 취향에 따라 조절하시면 되는데 처음엔 조금 덜 넣고 맛을 본 뒤에 추가하는 게 좋아요. 너무 짜지 않게 조금씩 맞춰보세요.
세 숟갈만 넣으라고? 너무 적은 거 아니야?
고기 양이 오백 그램 정도니까 네 숟갈이면 적당한데 조금 더 간간하게 드시고 싶다면 한두 숟갈 더 추가해도 괜찮아요. 취향에 맞게 간을 보면서 조절하면 딱 맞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한번 시도해보세요.
우리 집에 설, 설탕은 없고 대체당이 있거든? 대체당 넣어도 되지?
네, 대체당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대체당은 보통 설탕보다 단맛이 강할 수 있으니 조금씩 넣어보면서 맛을 조절해 주시면 돼요. 단맛은 취향에 따라 맞추면 되니까 부담 없이 시도해보세요.
대체당은 몇 숟갈?
대체당은 설탕보다 단맛이 강한 경우가 많으니까 일단 한두 숟갈 정도부터 시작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맛을 보면서 조금씩 추가하면 단맛을 조절하기 쉽습니다. 너무 달지 않게 취향에 맞춰서 넣어보세요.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네요.
근데 지금 보면은 물기가 별로 없거든, 이 양념에. 근데 이 고기에 어떻게 이게 다 배는 거야?
양념이 약간 되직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고기에 잘 발라서 재워두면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양념이 배어들어요. 만약 양념이 너무 뻑뻑하면 물이나 간장을 조금 추가해서 농도를 맞추시면 돼요. 재워두는 동안 고기가 양념을 충분히 머금어서 맛있게 될 거예요.
고기를 물에 담갔는데 건져서 물기를 빼야 되나?
네, 물에 담가뒀던 고기는 꺼내서 키친타올로 가볍게 물기를 제거해주면 좋아요. 물기가 너무 많으면 양념이 잘 안 배일 수 있으니까 살짝 닦아낸 뒤에 양념을 묻히면 훨씬 맛있게 재워질 거예요.
근데 생강은 쓰기만 한데 왜 넣으면 맛이 올라가는 거야?
생강은 쓴맛도 있지만 특유의 알싸한 풍미가 있어서 고기의 잡내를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맛을 깔끔하게 만들어줘요. 양념에 생강을 조금만 넣으면 고기의 풍미를 더 살리고 깊은 맛을 내는 데 도움이 되니까 한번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키친타올로 물을 뺐어. 그 다음에
물기도 제거했으니 준비한 양념을 고기에 골고루 발라서 잘 버무려주면 돼요. 그리고 한 시간 정도 냉장고에 재워두면 양념이 잘 배어서 더 맛있어질 거예요.
재워둘 때 꼭 냉장고에 넣어놔야 돼?
네, 고기를 재울 때는 냉장고에 넣어두는 게 좋아요. 상온에 두면 식중독 위험도 있고 냉장고에 넣어두면 고기가 신선하게 흡수할 수 있거든요. 한 시간 정도 냉장고에서 재워두면
고마워. 안녕. 갈비 양념 재우고 왔습니다. 그저께 밴쿠버에서 토론토로 도착을 했고요. 그 회사 관련한 업데이트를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이빨 회사 면접을 준비한다. 그리고 면접을 보고 왔다고 했는데 어, 결론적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방금 공부한 자료들 싹 다 지웠고요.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그냥 또 잊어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또 해드릴 얘기는 회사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이번에 밴쿠버를 어, 원래 여행으로 갔는데 운이 좋게 그 주에 맞춰서 부서장이랑 저희 매니저가 밴쿠버로 왔어요. 밴쿠버에 있는 직원들을 같이 보기 위해서. 그리고 또 다른 뭐 미팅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서 뭐 얼굴 보고 그런 것도 있지만 제 재택근무를 다시 승인을 받으려고 어떻게 얘기를 하면 좋을까 얘기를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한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뭐 결론만 말씀드리면 안 됐습니다. 부서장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다 같이 모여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약간 재택근무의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저는 이미 이사를 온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부서장이 한 말이 뭐 That's unfortunate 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운이 안 좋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걸 듣고 제가 생각한 게 어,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라고 느껴졌고 챗지피티한테도 물어봤어요. 이 말에 뭐 어떤 의미가 숨어져 있는지. There's nothing I can do 뭐 이런 말을 직접적으로 하지 않았지만 그 말을 통해서 어, 부서장도 해줄 수 있는 게 없구나라는 거를 알고 나니까 확실히 안 되는 걸 이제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깔끔했고요. 어, 포기를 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될 거냐, 밴쿠버로 출퇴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삼 개월 뒤에. 그리고 요즘에 뭐 이력서를 넣고 있는데 연락이 많이 오지 않은 것도 있고 뭐 내일도 하나 콜이 잡혀 있긴 한데 또 막 그렇게 땡기는 회사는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밴쿠버로 출퇴근을 함으로써, 하면서까지 이 잡을 유지해야 되냐? 근데 백수보다는 낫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출퇴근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가기 전에도 많은 기대를 했던 것 같아요. 부서장한테 내가 직접 얘기를 해보면 설득이 되지 않을까. 근데 이거는 저희 디렉터도 어떻게 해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약간 까라면 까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까야죠. 까라면 까야지. 그래서 어떻게 앞으로 할 거냐. 어 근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취준을 이직 준비를 한 한 달 정도 했단 말이죠. 근데 다행히 몇 번의 면접 기회가 있었고 떨어지기도 했고 다 떨어졌죠. 근데 앞으로 한 제가 밴쿠버 출퇴근을 두 달 이후부터는 해야 되는데 앞으로 두 달 동안 어떻게 될지 이렇게 프로젝션을 보면은 여전히 면접이 몇 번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근데 뭐 취업이라는 게 그거 같아요. 제가 면접 엄청 잘 보면 되겠죠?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제가 지난번 어 면접을 두 번 봤을 때도 최선을 다해서 봤습니다. 충분히 준비 시간을 갖고 봤는데도 떨어진 거 보면은 뭐 부족한 거죠. 그 회사가 저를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떨어뜨린 거고, 앞으로도 그런 일이 또 일어날 수 있고, 또 제가 그래서 갈 수 있는 회사가 두 달 안에 나타나지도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이런 패턴을 갖고 이 페이스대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마 뭐 밴쿠버로 출퇴근하면서도 준비를 해야 될 수도 있는 거고, 제가 막 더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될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은 면접 기회는 제가 이력서를 더 넣을 수가 없어. 전 이미 많이 넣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이미 이력서를 엄청 다 넣어놨고 연락이 오는 거는 그러니까 무수한 잡 중에 내가 갈 수 있는 잡이 올라오는 게 앞으로 두 달 동안 없을 수도 있으니까 꾸준히 이걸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기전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직 준비 때문에 학기 등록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꽤 돼요. 그래서 막 취준 취준 이러면서 그거에만 목매달면서 살지 말고 또 일상을 즐기면서 여름이 왔으니까 어 물놀이도 가고 놀 거 놀면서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밴쿠버 여행 잘 다녀왔고요. 어, 다시 일상으로 복귀해서 운동도 좀 하고 취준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러는 일상으로 돌아와야겠습니다. 이번에 약간 새로운 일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갑자기 하게 됐거든요. 새로운 일이라 하면은 뭐 약간 제가 전혀 안 해본 뭐 풀타임 유튜버라던가, 혹은 제가 어쨌든 유튜브를 오래 했으니까 풀타임 유튜브 편집자 혹은 촬영 뭐 이런 영상을 만드는 곳에 취업을 해볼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니면 아싸리 진짜 취업이 잘 되고 보장된다는 헬스케어로 제가 학교를 다시 가볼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캐나다에는 또 공무원 잡이 많다고 하던데 거기도 지원을 해볼까, 이렇게 다른 쪽도 확장을 하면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나이가 들었다고 뭐 경력이 쌓였다고 안정적인 건 없는 것 같아요. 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뭐 잡이 또 여러 개여야 된다, 살면서 커리어가 계속 바뀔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이번 기회에 제가 좋아하고 재밌는 일을 한번 찾아서 어, 일로 할 수 있는 곳을 한번 찾아볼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면접이 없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밴쿠버랑 토론토 이렇게 통근을 하는 걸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한번 제가 해봤는데 갈 때 제가 비즈니스 타고 갔어요. 그래서 비행기 자체에서는 에너지 소모가 없었는데 도착해서 시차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밴쿠버 시간으로 밤 열 시만 되면은 너무 졸려 미치겠고, 또 제가 돌아왔을 때도 아침 여섯 시 도착인 비행기를 탔어요. 그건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서도 막 낮에 계속 졸고 어제까지만 해도 갑자기 이렇게 소파에 잠깐 누우면 이렇게 잠이 들더라고요. 기절하듯이. 그래서 생각보다 세 시간밖에 차이 안 나지만 시차 적응하는데 힘이 좀 들 수도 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는 너무 막 취준취준의 에너지를 쓰는 게 아니라 면접이 잡히면 물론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력서도 넣고 면접 잡히면 면접 준비 열심히 하고 일상을 행복하게 보내려고 노력하는 게 저의 지금 생각입니다. 잘 안 되겠지만 그렇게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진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뭐 일자리가 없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밴쿠버로 어 통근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또 가서 오늘 갈비 재운 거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밴쿠버, 토론토 또 이제 여름이 오고 있으니까 어 열심히 살지 마시고 재밌게 사십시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면접을 십오 분 앞두고 있습니다. 무슨 면접이냐면 게임 회사 면접을 보게 됐어요. 제가 무슨 게임 회사냐 하시겠지만 맞아요. 제가 무슨 게임 회사 면접을 보는지 어, 제가 보는 포지션은 backend test engineer고요. 저 회사에서 유아이 테스트, 에이피아이 테스트 하는데 사실은 어, 에이피아이 테스트 경험이 막 많진 않거든요. 재밌긴 해요. 아, 지금 사실 셀프 거짓말이야. 계속 재밌다 재밌다 하고 있어요. 면접 잘 보려고. 심지어 게임 회사 경험은 정말 없단 말이죠. 어, 그래서 뭐 안 볼까 하다가 심지어 여기서는 자바를 요구하는데 저 자바 써본 적, 회사에서 써본 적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잘 설명을 하는지 연습도 할 겸, 제가 뭐 회사에서 영어 많이 쓰는 게 아니니까 영어도 쓸 겸 해가지고 면접은 보기는 봅니다. 근데 뭐 막 기대하지는 않고요. 어, 제가 assessment를 그때 봤거든요. 밴쿠버에서 칠십 점이 나와서 떨어질 줄 알았어요. 근데 칠십 점인데 넘겨가더라고요. 아마 칠십 점이 커트라인이었나? 이제 십삼 분 후에 면접을 보는데 뭐 가볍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리모트 워크이기도 하고 본사가 밴쿠버에 있어요. 재택근무고. 그래서 지금 여섯 시에 면접을 보는데 아마 거기는 세 시겠죠? 그래서 이거 끝나고 쉑쉑버거를 먹겠다. 쉑쉑버거를 먹을 생각을 하면서 어, 면접을 잘 봐야겠다. 그래서 아예 게임 쪽은 제가 모르니까 게임 쪽은 뭐 공부 하나도 안 했고요. 자바랑 막 그런 에이피아이, 뭐 REST 이런 거 좀 봤고, 네, 그렇습니다. 몰라요. 일단은 볼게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화이팅! <laughs> 여러분, 면접 끝났고요. 탈탈 털렸습니다. 탈탈탈탈 털렸어요. 안 될 것 같고요. 안 돼, 안 돼. 어, 왜냐면은 여기서 딱 요구한 게 backend, REST, Java 테스트인데 경험이 부족해요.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탈락할 것 같아요. 영어 많이 썼다. 영어 많이 썼고 그냥 다음 면접 준비한 거다. 다음 면접 잡힌 건 없지만 그렇습니다. 아휴, 몰라. 그래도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하나 물어봤는데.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랜만에 맥모닝 사 먹으러 나가고 있어요. 유월인데 아직도 이렇게 서늘한 거 맞나요? 여러분, 제가 가장 최근에 면접 본 데가 그저껜가? 게임 회사 면접을 봤습니다. 결과는 안 나왔고요. 안 됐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핀테크 회사랑 전화가 있어요. 일 차 에이치알 전화가 있어서 두 시간 있다 있거든요. 그래서 잠깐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인사팀 전화는 한 삼십 분 정도 하는데 예전에는 이것도 오랫동안 준비했던 것 같은데 이제 한 두 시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거의 하는 얘기가 똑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전 회사 면접 때 준비했던 것들을 이제 다 지워주겠습니다. 일 분 남았다. 들어가자. Join the meeting. 여러분, 면접 끝났고요. 이- 한 십팔 분 만에 끝났습니다. Recruiter가 말이 엄청 빨라서 저도 그냥 빨리 막 했고요. 다음 단계는 두 단계의 면접이 있는데 하나는 음, hiring manager, 두 번째는 팀 멤버 보는 뭐 그런 면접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도 핀테크인데 여기는 약간 코인 하는 곳입니다. 스타트업이고 미국의 베이스인데 어, 캐나다 직원을 뽑는다고 하네요. 그런 상태고 돈도 꽤 잘 줘요. 그래서 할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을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 돈을 많이 주는 거 보니까 일을 졸라 시키는 것 같아요. 스타트업이 옛날에 트라우마가 올라오는데 아무튼 어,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아이키아에서 커튼봉이랑 점심 샀습니다. 그리고 dining table도 주문했고요. 내일 모레 도착해서 픽업하면 됩니다. 여러분, 저는 퇴근했고요. 제가 밴쿠버에서 토론토 돌아온 지 일주일이 됐거든요. 일주일 만에 외출이 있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나가는 이유는 친구네 회사에서 영화 상영회 같은 게 있대요. 어, 십 분 전에 출발했고요. 근데 갑자기 비가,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비 맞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도착. 소셜 에너지 화이팅! 이직 준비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력서를 많이 넣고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어, 넣고 넣은 거는 진짜 많이 넣었어요. 백 개 넣었죠. 백 개 넘게 이력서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면접을 본 거를 보면은 뭐 핀테크 쪽 하나, 그 교정기, 치아 교정기 하는 쪽, 그리고 게임 회사, 반도체, 칩 반도체, 그리고 한 군데는 또 그 핀테크 쪽입니다. 그래서 이력서를 면접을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 업계 쪽에서 면접을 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매번 면접을 준비할 때 다른 경험을 가지고 오기도 하고 어, 끼워 맞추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이게 다른 업계로 옮겨가는 게 전직하는 느낌이에요. 뭐 job title이 비슷하고 하는 일이 비슷하지만 되게 다른 것 같기도 하단 말이죠. 그래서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다른 직업을 한번 고민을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캐나다에서 보통 이민 일 세들이 많이 하는 게 뭐 헬스케어 쪽을 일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뭐 간호사 혹은 치위생 뭐 되게 많아요. 그런 걸 해볼까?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물론 학교를 다시 가야 합니다, 그런 거는. 그래서 아니 어차피 죽기 전까지 일해야 되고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거죠. 그럴 거라면은 어, 이쯤 한번 어, 전직을 한번 해도 괜찮지 않을까. 어쨌든 지금까지 일하면서 영주권도 땄고 하니까 다른 일을 한번 도전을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다른 일 중에서도 학교를 꼭 다니지 않아도 되는 것들이 있고, 그래서 어, 어떤 것들일까 그런 고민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어쨌든 유튜브를 한 지가 지금 오 년이 됐고 편집도 매주 하고 촬영도 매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방구석에서 이렇게 찍고 있지만, 그리고 제가 뭐 인터뷰도 몇 번 했었어요. 직업 탐방 같은 것도 했었고 캐나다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 뭐 이런 것도 해봤습니다. 어, 어, 이런 거를 좀 직업으로 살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물론 사실은 유튜버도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하고 있는데, 이걸 좀 더 현실적으로 렌트비를 내야 되니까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거를 찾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채널들을 보니까 어, 피디가 같은 경우들이 있어요. 피디가 여러 채널을 운영을 하는 거죠. 뭐 유튜브 채널만 봐도 피디가 있고 뭐 작가들이 있고 뭐 촬영 감독, 편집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유튜브는 사실 혼자 다 하는 거잖아요. 어, 그럼 나도 그런 걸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너무 서론이 길었죠. 본론으로 돌아가서 제가 지난번에 토론토에서 meetup을 하지 않았습니까? 을 하는데 그 중에 한 분께서 realtor가 오셨습니다. 저도 뭐 부동산 좋아했으니까 부동산 여러 얘기를 하다가 뭐 부동산 캐나다에 있는 리, realtor 분들이 다 유튜브를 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거 안 하시냐 했더니 어, 관심은 있는데 적극적으로 하고 있진 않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어 그럼 제가 나중에 한번 찍어드리겠다. 어, 그냥 저도 그런 걸 해보고 싶으니까 찍어드리겠습니다라고 해놓고 갑자기 이직 준비를 하게 되면서 못하게 됐는데, 제가 최근에 느낀 게 이직 준비가 이 단기간에 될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어, 내 인생은 또 즐기면서 이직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다시 제가 연락을 드려서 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 아침에 어, 아침 일찍 카메라 들고 그 분과 만납니다. 만나서 그분이 리스팅을 올려놓은 물건을 같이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뭐 피디 같은 거를 하는 거죠. 뭐 촬영도 제가 하고 편집도 제가 하고, 사실 뭔가 보상을 바라고 하는 건 아니고, 왜냐면 저도 이제 이런 거를 일로 해보려면은 재미 할만한지 또 봐야 되고, 어, 물론 못하겠죠. 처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해보고 어, 포트폴리오도 쌓을 겸, 그래서 내일 아침에 카메라 들고 갑니다. 그래서 촬영을 할 거고, 이게 재밌으면은 어, 풀타임까지는 안 되더라도 파트타임으로 시작해서 촬영과 편집까지 해드리는 그런 서비스를 하는 프리랜서로 제가 이제 자영업자로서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내일 해보려고 합니다. 뭐 물론 망할 수도 있고 적성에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뭐 적성에 맞고 안 맞고가 어디 있습니까? 사실 지금 하는 일도 뭐 적성에 맞진 않으니까 내일 가서 찍을 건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새로운 셀프 직업 탐방, 이것이 직업 탐방이다. 몸으로 직접 뛰어보는 직업 탐방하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입 피디 알렉스입니다. 오늘 첫 출근이고요. 일찍 일어났어요. 일곱 시 삼십 분에 지하철을 타야 돼서 가방을 싸고 있습니다. 저는 준비물이 딱 이것만 가져가면 되거든요. 삼각대, 카메라, 마이크 이것만 갖고 갑니다. 제가 오늘 첫 출근이거든요. 그래서 긴장됩니다. 제가 오랫동안 재택근무를 했는데 사람을 만나면서 일을 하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피곤한 건 피곤하다. 장비들 챙겼고 아침 약을 챙겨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반역에 도착해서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오, 여기는 반이라는 곳입니다. 신도시 느낌이 팍팍 나네요. 아우, 아우, 날씨가 좋아서 촬영은 잘 될 것 같아요. 제가 뭐 따로 조명이나 이런 걸 갖고 가는 게 아니라서 날씨가 중요하단 말이죠. 여기 코너 돌아서 여기 건너편에 있는 건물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걸 제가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제 목표는 오디오를 많이 따자. 오디오만 많이 따서 촬영분이 많아야지 편집을 하더라도 하니까. 처치 안에 달아주세요.
안에다가요?
처치에 뭐를 그냥 제가 이게 좀 덜 보이는 게 좋아서 저는 이렇게 안쪽으로 하거든요.
어, 어디다 하는 게 좋아요? 아, 네.
그냥 이렇게 그냥 이걸 어떻게 광각으로 해야 되나?
감사합니다. 네.
그냥 어...
어, 네. 광각이 맞아요. 원래는. 네.
얘는 광각 기능이 없어서 이거 얘로 일단 찍고 핸드폰으로도 지금 한 번 더 돌릴게요.
네. 아, 네네. 아, 네네. 이거 있잖아요. 이, 이거 고프로죠?
근데 얘는 화질이 조금 깜깜하게 나와서 네.
네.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유튜브로도 약간 욕을 이렇게 악플이 좀 달리고 하니까, 그리고 그런 거 욕하는 사람들은 아픈 사람이다 라고 <laughs> 어.
네.
<laughs> 카메라 다 찍고 있습니다.
아, 찍고 있나요, 지금?
아, 근데 뭐 다 그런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은 다 건강하신 분들이라.
네, 맞아요. 아, 네. 다행이네요.
네.
Good, good. 맞아요. 굳이 또 트집 잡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면 안 보면 되고. 이렇게 단계별로 하세요. 렌트 하다가 조금 모아서 콘도 사고, 콘도 샀다가 모아서 townhome 사고.
음, 음, 네.
왜냐면 캐나다에서 돈 모으기가 진짜 힘들잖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돈 모으기가 진짜 힘들고, 그리고 캐시 축적 이 속도가 너무 느려서.
맞아요.
근데 예전에는 이자가 낮았으니까 이자를 해서 했죠.
맞아요.
뭐 그러니까 네.
이거 찍으시나요? 노래 틀면 안 되죠?
어, 괜찮아요. 그냥 뭐.
왜요? 그러면 막 걸리지 않아요?
아, 그러면 약간 못 쓰기는 하고.
아,
근데 보통 이럴 때 얻을 게 거의 없긴 한데, 사실 저희가 얘기가 어떤 게 나올지 모르고 그냥 얘기하는 건데도 쓸만한 게 있을 수 있고 누군가 그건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서 좋은 차.
음, 그쵸. 차에 대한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아까 알렉스님도 창문 몇 번 깨졌다 하셨잖아요.
네.
저도 처음에 일본 차 탔었는데, 처음은 아니죠.
네.
어쨌든 이 일을 하면서 제가 차를 구입한 것 중에서 거의 첫 차였는데 삼 개월 만에 집 앞에서 도난을 당했어요.
음. 새 차를.
네, 칠천 킬로미터인가 뛰었는데 백 일 만에 훔쳐갔어요.
아, 네.
그래가지고 차를 샀죠, 다시.
네.
그랬는데 차를 얘를 그날도 오늘처럼 정말 열심히 야무지게 산 날이었어요.
음, 음. 네, 아침부터.
네, 아침부터 진짜. 그래서 열, 여덟 시에 가서 차를 픽업해서 여덟 시 반에 픽업해서 친구들하고 엽떡 먹고.
음, 음. 아침부터 엽떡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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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다 살고요.
아, 밤에, 밤에.
밤에, 저녁에, 저녁에 엽떡 먹고 에, 친구들 데려다 주고 엄마한테 가서 차 보여드리고, 그때는 엄마 여기 사셨었거든요.
음, 음. 네.
엄마가 기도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laughs>
차 오래 타라고. 기도를 딱 하고 오케이 엄마, 그게 열, 열한 시였어요.
네.
차 뽑은 지 세 시간 됐었죠. 엄마 기도하고 오케이 잘 가, 내일 보자. 근데 딱 나가고 삼십 초 만에 쾅 한 거예요.
왜?
누가 빨간불이 와서 차를 박아갖고 뽑은 날 폐차를 했어요.
아, 이거 되게 썰로만 들었던 얘긴데 직접 경험한 분이 여기 계시네요.
네.
근데 그거 그 사람 백 퍼센트 과실이죠.
네, 맞아요.
다치신 데는 없었어요?
다친 데 없었어요.
어, 그 진짜 그게 진짜 다행이네요.
다행히도. 네, 다행히도 없었어요. 크게 다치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네. 기도를 하셔서 안 다치신 거, 예.
그렇게 된 거다. <laughs>
어차피 사고는 날 거였고 기도를 하셔서 안 다친 것 같아요.
네.